안녕하십니까, 피니쉬골프의 김희종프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드라이버 스윙과 아이언 스윙 과연 똑같이 해야 될까 다르게 해야 될까, 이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이번 주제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뭐 다른 프로님들의 영상을 찾아본 건 아니고요, 저한테 레슨을 받으시는 회원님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 자, 어떤 프로님들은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스윙이 다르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프로님들이 계시고, 어떤 프로님들은 드라이버가 아이언 스윙이 똑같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프로님이 계신데, 저한테 프로님의 생각은 어떤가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제 생각은요, 두 가지 다 맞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모든 스윙에 대한 원리는 같습니다. 하지만 클럽마다 그 원리를 조금씩은 다르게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는 똑같이 해야 된다, 누구는 다르게 해야 된다라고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먼저 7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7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저희가 백스윙을 만들었을 때 이 클럽의 각도대로 백스윙의 궤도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쭉 그려야 되죠. 자, 그런데 드라이버는 7번 아이언보다 드라이버 궤도가 완만해요. 자, 그러면은 이 궤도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몸통으로 만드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7번 아이언보다 드라이버 회전은 간단하게 몸통의 회전을 조금 더 많이 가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리는 똑같은데 그냥 단순하게 회전을 많이 갔다, 요 차이뿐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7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숏 아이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가 이렇게 7번 아이언, 드라이버, 숏 아이언 이렇게 어드레스를 섰는데 숏 아이언은 7번 아이언보다 가파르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몸통을 조금만 덜 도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드라이버는 7번 아이언보다 몸통의 회전을 많이, 숏 아이언은 7번 아이언보다 몸통의 회전을 적게라고 생각하시고 치시면은 잘 맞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저희가 백스윙을 만들 때에 필요한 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옆으로 도는 힘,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힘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힘이 서로 맞물려 가지고 대각선의 궤도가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7번 아이언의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옆으로 도는 힘 50%, 위로 올리는 힘 50%로 했을 때 45도 대각선의 궤도가 나온다라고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은 드라이버는 7번 아이언보다 완만하다 그랬죠? 그러면은 옆으로 도는 힘을 조금 더 강하게 힘을 밸런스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숏아이언은 7번 아이언보다 가파르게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요 대각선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몸통의 회전은 적게 움직이고 위로 팔을 들어 올리는 힘이 많아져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바뀌지 않는 스윙을 만드시려면은 몸통의 힘과 팔을 들어 올리시는 힘의 배분을 5대5로 했다가 드라이버는 조금 더 몸이 많았다가 숏아이언은 몸이 적게 움직였다가 요 포인트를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의 힘의 배분을 조절해 가지고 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시범을 보여드리면요, 드라이버부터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드라이버의 궤도는 완만하니까 이 어드레스 궤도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서 몸통의 회전을 많이. 자, 제 스윙을 잘 기억해 주세요. 쭉 몸통의 회전을 많이 해서 스윙을 하고, 자, 이번에는 7번 아이언을 쳐보겠습니다. 자, 7번 아이언. 자, 방금 드라이버 궤도 기억하셨죠? 자, 7번 아이언 몸통을 덜 돌고 스윙. 자, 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숏아이언 스윙. 어깨의 회전량을 잘 봐주세요. 자, 제 스윙을 잘 기억해 주세요. 쭉 몸통의 회전을 많이 해서 스윙을 하고, 자, 7번 아이언. 자, 방금 드라이버 궤도 기억하셨죠? 자, 7번 아이언 몸통을 덜 돌고 스윙. 자, 숏아이언 스윙. 어깨의 회전량을 잘 봐주세요. 지금처럼. 자, 지금처럼 정면에서 봤을 때 숏아이언이에요. 자, 숏아이언. 몸통의 회전을 적게, 팔은 위로 올라가고 스윙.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 스윙. 지금처럼 몸통의 회전량에 대한 차이점을 느끼실 겁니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칭찬의 댓글 한번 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피니쉬골프의 김희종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